언니 오늘일 언제 끝나요? 좀 늦을 것 같아. 아니 그 근처에 나왔다가 언니랑 같이 들어가려고 기다리는데 끝날 시간대도 안 나오길래 전화 한번 해봤어요. 응, 지금 가게 근처에요. 있을 테니까 천천히 정리하고 나와요 언니 피곤하지 아니 새벽 2시까지 일하는 거면 딱 새벽 2시 끝내줘야지 왜 이렇게 더 늦게 나왔어 그치 아 손님들은 안 나간대 영업 마감이 두시면, 적어도 1시 45분에는 가줘야지. 진짜 센스 없는 사람들 같지. 응? 아? 사실은, 일은 아까 전에 끝났고, 그냥 언니 기다렸어. 맨날 언니 이렇게 늦게까지 일하는 거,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, 오늘은 데려다 주려고 기다리고 있었지. 언니, 이일 그만두면 안 돼? 아무리 시급을 잘 줘도 너무 늦게 끝나는 거 아니야? 그렇잖아. 새벽 2시가 이른 시간도 아니고, 집에 가기 애매하잖아. 동네라 택시 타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걸어가기엔 또 너무 멀어 너 걸어다니다가 누가 어흥하면 어떡해 불안해가지고 알아 나 걱정하지 말라고 언니 종종 나한테 전화해 주는 거 근데 그것도 걱정이다. 내가 맨날 이렇게 마중 나올 수도 없고. 그리고 솔직히 여자들이 걸어가는데, 남자들이 시비 걸면, 우리가 이기겠니? 당연히 지지. 아, 마음에 안 들어. 그러니까 다른 일 하면 안 돼. 끝나고 무슨 알바라도 해볼게. 그러니까 언니, 이일 말고 조금 더 일찍 끝나는 일 하자. 불안해서 못 살겠어. 아니, 맨날 맨날 택시 타고 다니던 지 집까지. 그건 또 싫다고 할 거잖아. 완전 똥꼬집이야. 이제 날이 조금씩 풀려서 그렇지. 안 풀렸을 때 언니, 몸 얼어짱 돼가지고 집에 가고. 춥다고 폰도 못 만지고. 그럼 내가 걱정 더 할게, 안 할게. 그래, 바보야. 걱정 왕창했어. 추워서 핸드폰 못 보기 니했는데 그래도 걱정은 되더라. 언니 연락 올 때까지 잠도 못 자고. 아니면 우리 학교 조교 할래? 요즘 조교 구하던데. <laughs> 그럼 맨날 볼수 있잖아. 조교님 조교님 이러고 내가 맨날 줄줄 따라 댕기고 어때 <laughs> 마음에 들지 않아? 진짜로 한번 생각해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조교 언니라면 할수 있지 않을까? 그치 한 가지 문제가 있긴 하지. 내가 일찍 못 일어난다는 게한 점이긴 한데. 음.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봐. 이렇게 밤늦게 일하는 거 진짜 걱정된다고요. 아님 나 맨날 이렇게 언니 댈로 온다. 마중 나온다 맨날. 어. 언니 마중해 주고. 집에 들어가면 한 4시쯤 되겠지. 그럼 자고 나면. 한 4시간, 5시간 뒤에 학교 가겠지. 그렇게 해볼까? 그걸 원하는 거야? <laughs> 맞아. 분명히 학교 지각할 거야, 못 나가서. <laughs> 나도 잠이 많은 사람이니까. 이이. 내가 걱정한다고 언니가 이 일을 그만둘 것도 아닌 것 같으니까, 음. 내가 최대한 학교 피해 안 가게. 시간 잘 맞춰서 마중 종종 나올게. 그건 허락해 줄래? 그렇게 해도 될까? 당연하지. 공부하는데 피안 가게 마중 나올게. 고마워. 그렇게 이쁘게 말해줘서. 나도 이쁜 말. 사랑스러운 말 많이 언니한테 해줄게. 나도, 나도, 나도 사랑해. <laughs> 운동 가자.